네, 지금은 아직 카메라 렌즈가 도착을 안 해서 역시나 동생 폰을 몰래 뿌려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어, 도리스돌, 킬리그돌, 음, 어느 게 정식 명칭인지는 모르겠지만 도리스돌이 우리나라에서는 이름이 유명하죠. 바디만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. 제가 이전에는 음, 앞서 한번 소개를 했었던, 아이고 손가락 <laughs> 제가 핸드폰으로 찍는 건 익숙치가 않아서요. 어, 저렴이 그 관절 인형이죠. 네, 그것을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그게 지금 없다고 합니다. 물량이. 그래서 어, 마침 착한 가격에 도리스돌, 음, 네, 바디만 해서 제가 두 개를 주문을 했거든요. 근데 주문 딱지는 떼고, 어, 그래도 보이네. 그래서 요거를 일 차 개봉을 합니다. <laughs> 일단 요게 처음에는 어, 여기를 뜯어야 되나 했는데 여기더라고요. 뜯어보겠습니다. 근데 으라차차, 아이고, 한 손으로 들고 찍기가 녹록치가 않습니다. 제가 지금 칼질도 하고, 어, 발가락 <laughs> 발도 손처럼 사용하는 센스. 네, 발가락도 발도 잘 써줘야 합니다. 지능 발달에 좋죠. 음, 네, 바디가 이렇게 사이즈가 딱 맞는 사이즈입니다. 박스가. 그래서 뽁뽁이 잘, 요거는 조금 있다가 일단 되어 있고요. 뭐 얘도 따봐야지. 하는 김에 후딱후딱 귀찮으니까 이자 핸드폰 거치대 없습니다. 그래서 에, 손으로 이자 <laughs> 두 명입니다. 얘네들을 뭘로 커스텀 할지는 비밀입니다. 음, 원래 비밀이 많아야 사람이 좀 신비감도 있죠. 아, 신비주의 그딴 거 버리기로 했는데 그래도 음, 네. 보면 어, 헤드캡 있는 것 같다? 잠깐만요. 요 한쪽 손으로 뜯, 뜯으려니까 여러 가지로 걸, 이걸 아, 한 손으로 이렇게 비닐을 제거를 못해서 잠시 끄고 제가, 어, 랩핑을 뜯었습니다. 두 아이가 얼굴하고 뭐 차이는 없습니다. 그런데 헤드캡 있어요. 아, 좋다. 이게 있어서 아무래도 눈썹이나 얼굴 보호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, 어, 전신, 음, 뽁뽁이, 뽁뽁이로 포장이 잘 되어 있어서 왔고요. 그리고 박스도 인형 크기에 딱 맞게 한 명씩 들어있어서, 어, 전혀 데미지 없이 잘 왔습니다. 네, 이 아이들이 어떻게 변신을 할까요? 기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또 뵐게요. 아, 동생포인데 이거 너무 좋다. 이거 편하고. <laughs> 네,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